꾸준히 하면 튼튼해지는 꿈의 타워. 하람이는 미니어처 마을을 만드는 것을 세상에서 가장 좋아했어요. 기차역, 작은 집, 회전목마까지. 하람이의 손끝에서 뚝딱뚝딱 마을이 커져갔죠. 하지만 하람이가 딱 하나 싫어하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설계도 그리기였죠. 깨끗한 종이에 자를 대고 똑같은 간격으로 곧은 선만 계속 그려야 했거든요. 에이, 재미없어. 그냥 대충 그리면 안 될까? 하람이는 연필을 던져버리고 알록달록한 미니어처 조각들을 만지작거렸어요. 반듯한 선이 뭐가 중요해? 예쁘게 꾸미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날 밤 하람이는 설계도 없이 제일 높고 멋진 꿈의 타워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타워는 하늘 높이 솟아올랐지만 왠지 모르게 자꾸만 비뚤어지는 것 같았죠. 다음 날 아침 하람이가 자는 사이에 꿈의 타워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아끼던 기차역 지붕도 타워 잔해에 맞아 조금 부서졌지요. 하람이는 너무 속상했어요. 예쁘게 꾸밀 생각만 하고 중요한 기초를 튼튼히 하지 않은 게 후회되었죠. 그때 벽에 걸린 아빠의 반듯반듯 표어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 지루해도 하기 싫어도 중요한 일은 꾸준히 해야 해. 하람이는 다시 자와 연필을 들었어요. 이제는 투덜거리지 않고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선을 그었지요. 매일매일 조금씩 하람이는 곧은 선 그리기 연습을 했어요. 처음에는 삐뚤빼뚤했던 선들이 이제는 자를 댄 것처럼 깨끗하고 정확하게 이어졌어요. 드디어 완성된 설계도로 하람이는 다시 꿈의 타워를 지었어요. 반듯한 기초 위에 올린 이 타워는 흔들림 없이 하늘로 쭉쭉 뻗어 올라갔답니다. 하람이는 알게 되었어요. 지루하고 재미없는 일이라도 꾸준히 해내면 멋진 꿈의 타워처럼 튼튼하고 아름다운 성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요.